안녕하세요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디자이너 마디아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안녕하세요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디자이너 마디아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메인 PC 디자인을 같이 한번 진행해 볼 건데요. 이 영상은 아마 주 타겟층이 PC 메인 페이지라는 디자인을 처음 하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초점이 많이 맞춰져 있는 디자인이 될 거예요. 굉장히 단순합니다. 굉장히 쉬워요. 누구나 천천히 보면 따라할 수 있을 정도의 아주 낮은 레벨의 난이도입니다. 여러분들 천천히 따라할 수 있도록 일단 레이아웃 구성하는 부분은 제가 원본 속도로 좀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같이 레이아웃을 한번 짜볼 겁니다. 그리고 뒤에 이제 이미지가 들어가고 뭐 아이콘이 들어가는 이런 부분들은 조금 배속으로 돌아가긴 할 겁니다. 그럼 일단 포토샵으로 오늘 진행될 거고요. 포토샵은 2017 버전 CC입니다. 여러분들 포토샵 화면으로 먼저 가시죠. 자, 여러분들 다들 포토샵 화면으로 와주셨나요? 그러면 오늘은 우리가 굉장히 쉬운 웹 디자인의 기초 디자인을 한번 진행해 볼 겁니다. 자, 일단은 현재 대지 사이즈가 1920이고요. 이 세로값, 이 세로 사이즈는 아직 디자인이 얼만큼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그냥 대략적으로 세로값을 쭉 늘려놓은 상태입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 일단 상단 view에서 자, New Guide Layout을 클릭해 줍니다. 그러면 이런 창이 하나 뜨는데요. 넘버 12, 커터값 40, Left 320, Right 320 해서 OK 눌러주시면 이렇게 1320짜리의 12column, 그러니까 우리가 1280 영역을 사용할 수 있는 거죠. 왜 1320이냐면 지금 이쪽에 20픽셀이 숨어 있어요. 사실은 여기에 이렇게 20픽셀이 이렇게 숨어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셨죠? 이렇게 20픽셀이 여기에 이렇게 숨어 있으면 이 전체적인 간격의 넓이가 1320이라는 거, 20이 되는 거겠죠. 좋습니다. 자, 그럼 여기도 사실은 이렇게 20픽셀이 이렇게 숨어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20픽셀이 숨어 있는 거겠죠. 좋아요. 그러면 이제부터는 아주 간단하고 심플한 디자인을 만들어 볼 겁니다, 여러분들. 난이도를 굉장히 많이 낮출 거예요. 누구나 다 따라할 수 있겠죠. 자, 일단 레이어를 하나 좀 만들어 줍니다. 자, 일단 우리가 기본적으로 배너 높이값 측정해 줘야겠죠. 배너는 너무 과하게 크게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밑에 컨텐츠가 살짝 보여야 되기 때문이겠죠. 그래서 저는 한 요 정도 높이값으로 한번 설정을 해볼게요. 600 정도 되겠네요. 일단 아무 색이나 설정을 해주세요. 지금은 그렇게 중요한 시기가 아닙니다. 전반적으로 레이아웃을 먼저 좀 구성을 해주는 게 필요해요. 아셨죠? 자, 그 다음에 그 위에다가도 적당하게 하나 얇게 하나 좀 만들어 줄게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색깔을 한 요런 색깔로 해서 약간 이렇게 한번 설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여기까지는 뭐 누구나 따라 하실 수 있겠죠? 사실 이 상단은 훨씬 얇아도 돼요. 그건 나중에 좀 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가운데다 로고를 하나 좀 넣어줘야 돼요. 저는 그냥 뭐 마디아라고 써주겠습니다. 마디아 이렇게 써줍니다. 자, font 같은 경우는 로보토 font를 좀 사용하겠습니다. 한글 쓰실 분들은 노토산스 쓰시면 됩니다. 자, 로고 써줄게요. 로고의 크기는 대략적으로 그냥 한 24 정도 할까요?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사이즈로 하세요. 중요한 거 아니니까요. 아니면 여러분들이 갖고 계시는 로고를 활용하셔도 됩니다. 아셨죠? 자, 적당한 사이즈가 나왔다면 가운데 정렬해서 하나, 둘, 셋, 넷, 한 40 정도 할까요? 조금만 더 키울게요. 30까지 한번 키워볼게요. 좋아요. 자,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좋아요. 이렇게 좀 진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좌측 우측에 이제 카테고리 명들이 좀 나와야 되는데요. 이 카테고리 명들의 크기는 15 정도로 해서 굉장히 작게 들어갈 겁니다. 자, 여기서 레귤러 설정해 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 여기다가 본인들이 원하는 텍스트를 쳐주시면 돼요. 저처럼 이런 식으로요. 간단하죠? 자가는 0을 설정해 줍니다. 자, 그 다음 또 계속해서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여기도 써줘야겠죠? 좋습니다. 자, 이렇게 세 개가 써졌다면 하나를 복사한 다음에 그 다음 여기다가 이렇게 또 다른 카테고리명을 써주시면 돼요. 굉장히 쉽죠? 그죠? 좋습니다. 자, 그 다음 여기는 오케이, 좋아요. 자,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여기 간격이 중요하겠죠? 얼마나 띄어야 될까요? 하나, 둘, 셋, 30 정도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겠죠? 하나, 둘, 셋, 좋아요. 요 정도 간격이면 될 것 같아요. 너무 클 필요는 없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30을 띄워줄게요. 하나, 둘, 셋, 좋아요. 자, 이쪽도 붙인 다음에 하나, 둘, 셋. 아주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 다들 쉽게 따라하고 계시죠? 너무나 쉽잖아요. 지금 뭐 하는 게 없죠? 텍스트하고 간격만 쓰시면 되는 겁니다. 너무 좋죠? 자, 이 상태에서 끝에 한번 붙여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100 정도 띄워주면 될 것 같습니다. 여유있게 공간을 잡아줄 거예요. 좋아요. 여기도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습니다. 대략 이런 느낌이겠죠? 아, 이런 느낌의 배너가 이제 나오겠구나. 우리가 대략적으로 예상할 수 있겠죠? 여기 상단 높이 값은 훨씬 더 얇게 한 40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두꺼워요. 자, 그 다음에 이 배너의 높이 값을 최대한 올려줄게요. 자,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 텍스트들도 이제 간격이 다시 잡혀야겠죠, 여러분들. 좋아요. 붙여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넷, 40만 띄워볼까요? 아, 이런 식으로 디자인이 진행되는구나. 우리가 한번 알아볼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여기다가 이제 텍스트들을 좀 써줄 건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레귤러를 먼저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텍스트 쓸 말이 없으니까요. 여기다가 lorem체를 좀 사용해 줄 거예요. lorem체 어딨나요? lorem체 타입에 lorem체. 이 기본 font죠, 그냥. 좋아요. 이런 식으로 대략적으로 느낌만 좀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아, 얘는 타이틀이구나. 그 타이틀이구나만 알면 됩니다. 더 이상은 필요가 없어요. 자, 요 정도면 될 것 같은데요. 좋아요. 이렇게 해서 타이틀 개념을 써주시고요. 여기 font는 한 24 정도로 약간 작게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가운데 정렬해 주시고요. 요 점은 빼보죠. 좋아요. 한 요 정도 느낌이 좋겠네요. 자, 이 텍스트는 아무 의미 없는 텍스트니까요. 여러분들이 크게 신경 쓰실 필요가 당연히 1도 없겠죠. 자, 좋아요. 이런 식으로 해서 뭐 대략적으로 느낌을 좀 내고 싶으신 분들은 적당한 선에서 한번 끊어주시는 것도 효과적이에요. 자, 이 정도 해서 자, 이런 식으로요. 그 다음 가운데 정렬이 훨씬 더 효과적이겠죠. 아무래도. 자, 드래그해서 가운데 정렬해 줍니다. 행간이 너무 넓죠? 22 정도면 적당합니다. 좋아요. 자, 텍스트가 꽤 많이 들어가죠? 이런 디자인들이 원래 좀 까다롭긴 합니다. 자, 붙여줍니다. 하나, 둘, 셋. 30? 30이면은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자, 레귤러가 좀 얇으니까요. 미디움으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미디움 정도. font 조금 더 커져도 되겠네요. 아직도 작아요. 28 맞춰보도록 할게요. 자, 가운데 정렬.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24 정도면 제가 볼 땐 적당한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위에다가 텍스트 또 하나 써줄 겁니다. 웰컴. 웰컴은 뭐 언제나 환영하는 font죠. 자, 좋아요. 얘는 18 font로 한 다음에 얇게 한번 처리해 볼게요. 라이트. 아, 레귤러. 자, 레귤러 정도 설정해주면 될 것 같은데요. 자, 붙이고 하나, 둘, 20 정도 띄워줍니다. 자, 다시 붙이고요. 하나, 둘, 셋, 넷, 40 띄워주도록 할게요. 자, 가운데 정렬해줍니다. 약간 텍스트가 뭉쳐 보이진 않네요. 그죠? 자, 조금 더 요 정도는 돼야 좀 뭉쳐 보이는 느낌이 나는 것 같습니다. 좋아요. 이렇게 진행하시면 됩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이제 이미지만 들어오면 끝인 거예요. 이 배너는 사실 조금 더 다양하게 디자인을 뽑을 수는 있지만 이 정도 선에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초보니깐요. 그죠? 자, 그 다음 밑에 이제 레이아웃들을 좀 펼쳐줄 건데요. 간결하고 심플하게 펼쳐줄 겁니다. 이 그리드는 무시하세요. 중요하지 않아요. 자, 일단은 레이아웃을 짤 겁니다. 한 요 정도 느낌으로 해서 좀 과감하고 크게 레이아웃을 한번 짜보도록 합시다. 좋아요.
이런 느낌으로 들어오면 될 것 같은데요. 자, 일단 가상의 면을 한번 처리해 주도록 할게요. 여백은 최대한 넉넉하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 여 160 정도 굉장히 여유롭게 여백을 가져갑니다. 자, 두 개 복사하신 다음에 텍스트 컬러 블랙으로 만들어 줍니다. 자, 그 다음 여기서 쭉 당긴 다음 좌측 정렬 해줍니다. 좋아요. 좌측 정렬 좋습니다. 자, 그 다음 가이드가 이렇게 있을 거예요. 분명히 분명히 가이드가 존재할 겁니다. 이 가이드를 이쪽에 맞추고 얘를 이쪽에 맞춥시다. 가독성이 훨씬 좋아 보이겠죠. 자, 그 다음에 상단에다가 이번엔 서비스라고 똑같이 써주도록 할게요. 좋아요. 뭐 간단하죠, 여러분들? 뭐 어려운 게 전혀 없잖아요. 그죠? 자, 0 처리해 줍니다. 자간이 지금 설마 잘못 들어가 있나요? 자간은 다 0을 처리해 주시면 됩니다. 얘네도 마찬가지인가요? 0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텍스트가 나왔으면요, 얘를 767676 엔터 쳐줍니다. 사실 텍스트는 조금 더 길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정도 느낌이면 될까요? 약간 긴 듯한 느낌으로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문장 형태로. 자, 이 상태에서 하나 둘 셋. 좋아요. 자, 이 상태에서 붙이고 하나 둘. 좋습니다. 이런 느낌이 될 거예요. 자, 일단 상단에 딱 붙인 다음에 하나 둘 셋 30 정도 떨어뜨려 주시면 되는 거예요. 굉장히 쉽죠? 자, 텍스트가 약간 긴 느낌이 있어서 조금만 줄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요런 느낌이, 아이고. 자, 요런 느낌이 되겠네요. 그죠? 자, 요렇게 하나가 만들어졌어요. 자, 그러면 이 밑에다가도 하나 또 만들어 줘야 되는데요. 굉장히 쉬워요. 그대로 하나 복사합니다. 그리고 그대로 내리세요. 적당하게. 이 사각형의 절반까지 탁 내려줍니다. 너무 심플하고 쉬운 방법이죠. 하나, 둘. 조금 더 내려주도록 할게요. 자, 그대로 드래그한 다음에 그대로 드래그한 상태에서 그대로 가이드에 붙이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좋아요. 이러면 돼요. 별거 없습니다. 이게 끝이에요. 너무 쉽죠? 여러분 다 할 수 있겠죠? 어려운 게 전혀 없죠? 좋습니다. 탁 붙여주고요. 그 다음에 적당하게 한번 줄여줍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볼게요. 사이즈. 제가 볼 때는 50 정도면 충분합니다. 50. 얘 약간 다른 색깔로 바꿔줄게요. 자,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묻혀줍니다. 자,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요 라인에 한번 맞춰볼게요. 이렇게요. 좋아요. 이러면 어때요? 얘는 이거 같고 얘는 이거 같겠죠? 이 간격에 따라서 많이 달라지는 부분이니까요. 여러분들이 조금 더 신경 써주시면 좋아요. 자, 조금 더 위로 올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좋아요. 7 정도. 더 확실하게 뭉쳐져 보이는. 좋아요. 자, 일단 이렇게 하고요. 여기다가 텍스트를 또 써줄 겁니다. 잠깐만요.
뭐가 지금 살짝 꼬였네요. 좋습니다. 자, 그 다음 텍스트 그대로 하나 또 써줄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그냥 저는 쓸 말이 없어서 이렇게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 정렬 해주시고 끝에 붙이고 하나 둘 셋 넷 40 정도 띄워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대로 갖고 와서 하나 둘 셋 넷. 좋아요. 굉장히 쉽죠 여러분들. 누구나 다 할 수 있겠죠. 다시 하나, 아이고 복사가 돼버렸네. 다시 하나 둘 셋 넷. 좋습니다. 자, 그 다음 여기에도 텍스트를 똑같이 써줄 건데요. 자, 이런 식으로 써주면 됩니다. 굉장히 쉽죠. 자, 다시 40 뛸게요. 반복 작업이네요. 하나 둘 셋 넷. 이래서 한 번에 잘 하셔야 됩니다. 굉장히 쉬운 걸 어렵게 해결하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자, 여기서 서비스를 한번 지워보도록 할게요. 지우는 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여기 font 18까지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이 정도 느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여기다 이제 띠배너가 하나 좀 들어올 건데요. 자, 띠배너 하나 만들어 줍시다. 자, 이렇게 크게 띠배너 하나 만들게요. 한 400 정도까지 한번 맞춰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적당하게 색깔 넣어줍니다. 붙이고 붙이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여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여 160 띄었었죠. 여기 위에도 똑같은 간격을 유지해 줍니다. 굉장히 쉽죠. 자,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얘를 그대로 Alt Shift 드래그로 복사하시고요. 다시 140 하나 둘 셋 넷 다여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아, 160이죠. 하나 둘. 좋아요. 이 사이즈를 확인하고 얘를 정사각형으로 만들어주면 됩니다. 좋습니다. 자, 지금 550을 맞춰주면 될 것 같아요. 자, 550. 좋아요. 이런 거 할 때는 숨을 한번 일시적으로 참아주셔야지 훨씬 더 디자인하실 때 도움이 됩니다. 자, 그대로 복사합니다. 일단 그대로 한번 복사해 봐요. 자, 좋아요. 그대로 갖고 내려옵니다. 일단 자, 가운데 정렬 한번 시켜줍시다. 아, 느낌이 안 좋죠? 좋아요. 느낌이 좋을 수가 없죠. 자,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진행하시면 되는 거예요. 사이즈 한번 다시 볼게요. 28에 미디움, 그죠? 자, 얘도 그러면 28에 미디움을 설정합니다. 미디움, 그 다음에 블랙을 설정해 줄게요. 좋습니다. 행간 너무 좁죠? 자, 한 40까지 늘려볼까요? 이런 느낌이구나. 우리가 한번 알 수 있겠죠. 자, 좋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뭐라고 좀 더 써주고 싶은데 쓸 말이 없네요, 딱히.
엔터, 여기서도 한번 엔터 붙이고요. 그 다음에 마디아 대충 이런 식으로 쓸게요. 쓸 말이 진짜 없어요, 여러분들. 막상 뭔가 없이 디자인을 하는 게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쓸 말이 진짜 없어요. <laughs> 자, 이렇게 디자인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간단하죠, 생각보다. 좋아요. 이제는 이 밑에 레이아웃을 좀 조정해 주도록 할 겁니다. 자, 일단은 레이어 하나 또 만들어 주시고요. 이번엔 그리드를 켜줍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290 사이즈를 만들어 줄 거예요. 이런 식으로요. 자, 해서 이렇게 4등분을 해줍니다. 4등분이 딱 되죠. 자, 4등분, 에헤이. 붙이고, 붙이고. 딱 4등분이 완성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겠죠. 자, 이 타이틀 그대로 갖고 와서 복사해 줄 겁니다. 자, 그대로 그대로 갖고 와서 옆에 붙이고 하나, 둘, 셋. 좋아요. 30 정도면 충분합니다. 자, 여기서 이런 느낌으로 타이틀을 좀 정의해 줄게요. 타이틀 치고는 조금 작은 느낌이 없지 않아 있긴 합니다. 자, 일단 상단에 붙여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좋아요. 이런 느낌이면은 우리가 이제 초보자분들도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레이아웃이 어느 정도 완성이 된 거예요. 너무 간단하죠? 여러분들 어렵지 않잖아요, 사실 이 정도는. 그죠? 여러분들 다 따라할 수 있잖아요, 이거. 그죠? 이 밑에다가 버튼 하나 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버튼의 의미는 크게 있지 않아요. 그냥 넣어주는 겁니다. 여러분들 한번 그려보시라고요. 자, 사각형 한번 만든 다음에요. 자, 이 상태에서 저는 스트로크, 얇은 스트로크의 버튼을 만들 겁니다. 이런 식으로요. 자, 좋아요. 이런 식으로 만들었으면 이 텍스트 그대로 복사해서 써줍니다. 간단하죠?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 돼요. font 크기는 13 정도면 적당합니다. 좋아요. 가운데 정렬. 좋습니다. 테두리가 좀 진해서 텍스트가 잘 안 보이기 때문에 테두리 색은 티가 안 나네요. 좋습니다. 왜 티가 안 나지? 확대해서 볼게요. 바뀌긴 했군요. 자, 좋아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하단에다가 footer 하나 만들어 주고 마무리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footer 같은 경우도 그냥 블랙으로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붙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 여, 160 정도 설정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간단하고 너무 쉽죠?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해서 초보자분들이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아주 쉽고 간결한 레이아웃을 만들어 봤어요. 어때요? 포토샵을 처음 하거나 웹 디자인을 처음 하시는 분들이 저와 같은 영상을 가지고 연습하시면 충분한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어떠신가요, 여러분들은? 좋아요. 그러면 이제는 이미지를 쭉 넣고 약간 디테일을 만지면서 간격도 좀 조정이 되겠죠? 그러면서 좀 마무리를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레이아웃을 간단하게 한번 같이 잡아봤는데요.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생각보다 그렇게 어려우시진 않죠? 이제는 이미지를 넣고 아이콘도 넣으면서 전체적인 레이아웃에 대한 간격들이 조금씩 조정이 될 거예요. 아마 그러면서 많은 수정들이 발생할 거로 예상이 됩니다. 그럼 일단 이어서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서부터는 이제 배속으로 영상이 좀 진행이 됩니다. 여러분들 화면으로 보시죠. 자, 지금부터는 이제 우리가 레이아웃 짠 걸 가지고 이미지도 한번 삽입해 보고요. 아이콘도 한번 삽입해 보는 과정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 메인 빌보드 배너부터 같이 한번 이미지를 넣고 있는 과정인데요. 처음엔 통 이미지를 한번 넣었다가 인물 이미지 두 개를 가지고 하나를 조합해 봤다가 상단에도 한번 자주색으로 넣어봤다가 빼봤다가 타이틀도 조금 더 키웠다가 줄여봤다가 이런 다양한 과정들을 지금 치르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처음에 레이아웃을 뼈대를 잡아놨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좀 디테일한 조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타이틀에 대해서 크기를 너무 키우는 거를 겁을 많이 내세요. 근데 사실상 타이틀 크기를 키우는 거는 어떻게 보면 조금 더 부각시킬 수 있는 하나의 수단이 될 수도 있어요. 메인 배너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메인 배너 디자인 하실 때는 타이틀도 한번 과감하게 크게 한번 써보시는 걸 저는 추천드릴게요. 아셨죠? 그리고 지금 메인 배너의 높이값이 살짝 길어졌어요. 좋아요. 전체적인 높이값의 사이즈는 한 700 정도가 될 겁니다. 좋습니다. 지금 간격도 어느 정도 수정을 하고 있고요. 이미지도 계속 바꿔보면서 여러 가지를 투입시켜보고 있어요. 근데 디자인이 지금 인물 이미지 위주로 지금 들어가고 있는데요. 사실상 나중에는 이미지를 다 바꿨어요. 이미지를 넣는 게 너무 오래 걸렸어요. 이제 실시간에서 방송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레이아웃은 여러분들이 전에 원본 속도로 다 확인하셨기 때문에 한 15분 정도밖에 안 걸렸거든요. 워낙 기초적인 디자인이니까요. 근데 이미지를 넣는 게 1시간 정도 걸렸어요. 1시간 반? 이렇게 걸렸어요. 너무 오래 걸리더라고요. 이미지가 어느 정도 합성이 유도될 수 있는 좋은 퀄리티의 구도, 각도 이미지가 있어야 되는데요. 그걸 찾는 게 생각보다 너무 힘들었습니다. 제가 무료 이미지로 한번 해보려고 했지만 생각보다 쉽지 않았어요. 이미지 하나를 그냥 통으로 넣었을 때는 느낌이 좋은데요. 이 이미지를 가지고 뭔가 합성을 하려고 하니까 한계점이 조금씩 느껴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너무 빨주노초 파란보 약간 너무 컬러풀한 느낌이 나가지고요. 이거는 좀 아닌 것 같다.
약간 디자인을 하다가 이렇게 이미지를 쓰면 될까? 뭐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전반적으로 이미지를 싹 고쳤어요. 좋아요. 지금도 계속 이미지를 넣어보고 있는 과정이고요. 이미지도 너무 정직하게 들어가지 않고 막 각도도 틀어봤다가 돌려봤다가 이미지 굉장히 많죠. 지금 무료 이미지예요. 지금 앞에 보이시는 것들은 무료 이미지를 제가 좀 채용해서 쓰고 있는 건데도 불구하고 느낌이 안 좋아요. 그리고 유료 이미지도 간혹가다 좀 넣긴 했는데 유료 이미지만으로도 느낌이 좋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는 그냥 안되겠다. 그리고 컬러도 너무 컬러풀해서 안되겠다. 그냥 우리 바꿔버리자, 이미지 자체를. 그래서 지금 이미지 두 개 가지고 지금 합성하는 거 보이시죠? 합성도 뭔가 디테일한 합성은 아니고 대충 그냥 러프하게 합성하고 있는 과정이에요. 지금 이미지 두 개 갖다가 조합해가지고 구도를 짜고 있는 겁니다. 이런 구도면 될까? 저런 구도면 될까? 이렇게 구도를 짜고 있다가 이제 실시간에서도 많은 분들이 좀 피드백을 해주셔서요. 그런 피드백들도 좀 수용하면서 디자인을 하고 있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좋은가? 저게 좋은가? 여러분들은 어떻게 느껴지시나요? 그리고 여기 있는 나뭇잎을 누끼를 딴 다음에 이렇게 한번 살짝 걸쳐도 볼까? 그리고 기존에 있던 나뭇잎은 지워볼까? 뭐 이런 식으로 살짝 걸치는 느낌도 괜찮지 않을까 해서 지금 해보고 있는 과정입니다. 이런 식으로 밑에 이제 바닥에 그림자도 좀 깔아주고 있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다양하게 디자인 구도를 완성시켜 보시면 돼요. 사실 때깔 좋은 이미지 하나 넣으면 끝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사실 그거는 그렇게 큰 의미는 없습니다. 사실 그거는 디자인을 잘한다기보다는 그냥 이미지를 잘 찾는 거죠. 그죠? 좋아요. 일단은 약간 컬러 톤 자체를 빼주고 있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위에서 우리가 인물 이미지가 백그라운드 톤이 너무 빨주노초 파란보 너무 컬러풀했기 때문에 약간 차분한 톤으로 바꿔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미지 자체도 인테리어 느낌이 나는 구도로 좀 바꿔주고 있죠. 이미지를 계속해서 지금 바꿔보고 잘라보고 지워보고 하고 있는 과정이에요. 사실 이런 과정들이 있어야지 우리가 전에 했던 디자인이 결과물이 그렇게 좋았던 게 아니구나 라고 다시 한번 느껴질 수 있는 거죠. 좋아요. 이런 과정들을 여러분들이 항상 세이브하면서 비교하면서 작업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많은 분들이 히스토리를 많이 안 남겨두시더라고요. 히스토리를 많이 남겨두면서 전 작업과 비교하면서 작업을 하시는 거 추천드려요. GMB도 계속해서 지금 바꿔보고 있는 과정을 보실 수 있죠. 흰색 백그라운드 깔았다가 배너도 좀 올렸다가 내렸다가 텍스트도 좁혔다가 로고를 좌측으로 보냈다가 다시 가운데로 놨다가, 그죠? 버튼도 컬러 톤을 바꿔줘야겠죠. 밑에도 인테리어 이미지로 한번 바꿔보고 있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듯 합니다. 여러분들 이미지 교체하는데 생각보다 시간이 엄청나게 오래 걸렸어요. 정말로. 진짜 하다가 멘탈 붕괴된다, 못 해먹겠다 막 이런 소리까지 나왔었거든요. 지금 메인 배너 이미지 또 바꾸고 있죠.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이미지를 계속 교체하면서 계속 합성하고 계속 수정하고 이 작업을 계속해서 반복하셔야지 점점 결과물이 좋은 결과물로 상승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디자인을 바꿨을 때 결과물이 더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전 디자인이 그만큼 좋았다는 겁니다. 이런 확인을 우리가 할 수가 있는 거죠.
좋아요. 지금도 이미지를 또 한번 바꿔보고 있는 과정이에요. 그리고 텍스트를 이번에 좌측 정렬로도 바꿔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반복 작업을 자주 자주 많이 해주셔야 돼요. 자, 오징어, 마른 오징어 막 먹물 쥐어 짠다고 그러죠. 먹물이 아니라 마른 오징어 짜도 물 한 방울 안 나오는데 물 나올 때까지 짠다고 막 이런 소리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시청자분께서 지금 메인 배너 이미지 보시면 하얀색 등이라고 그러나요? 조명이 보이시는데요. 저 조명도 이미지를 다 누끼를 딴 다음에 좌측으로 옮겨서 따로 다 진행을 해줬습니다. 저런 식으로 지금 나오네요. 지금 그죠? 저런 식으로 이미지를 따서 다 느낌을 맞춰주는 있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디자인은 어느 정도 끝났습니다. 이제 결과물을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해서 디자인이 다 완성이 됐는데요. 좀 고생을 많이 했어요. 여러분들 처음에 우리 같이 레이아웃 짰던 거에서 많이 디자인이 바뀌었죠. 텍스트 위치도 많이 바뀌었죠. 맞아요. 그리고 디자인이 약간 완성도가 좀 떨어져요. 오늘 실시간 하시는 분들과 같이 소통하면서 수정도 많이 했는데요. 오늘 디자인이 너무 안 나왔어요. 제가 생각할 때는. 그래서 하다가 그냥 중도 포기라고 할게요. 중도 포기했습니다. 이 메인 쪽이 영 마음에 안 드네요. 뭐 이거 전등도 사실 다 합성한 거긴 한데 마음에 안 들어요. 자, 일단 느낌 봅시다. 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쭉쭉쭉 쭉쭉 큼직큼직하죠, 디자인이. 좋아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오늘 저와 같이 기초적인 디자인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사실 레이아웃이 굉장히 단순하죠, 여러분들. 포토샵 처음 하시는 분들도 뭐 누구나 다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오늘 이로써 모든 디자인이 다 완성이 됐습니다. 생각보다 이미지를 교체하는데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렸어요. 사실상 레이아웃 짜는 것보다 이미지를 꽂는 게 훨씬 오래 걸렸던 것 같아요. 한 1.5배 이미지 찾는데 더 걸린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저 같은 경우는 이미지를 이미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갖고 있는 이미지가 어울리지 않아서 너무 이것저것 많이 바꿔본 케이스예요. 여러분들도 이미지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셔서 여러 가지 이미지들을 한번 바꿔보면서 전체적인 밸런스와 느낌을 잡아보시는 게 어떨까 한번 생각이 들긴 합니다. 자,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감사합니다. 마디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